아, 야, 감미롭다.
야, 감질맛 난다.
우리 찬장군.
야, 우리 찬장군.
뭐 약간 다음 기회, 기약을 이야기하면 약간 이런
그러니까.
예.
건가?
야, 오늘 여기까지.
자, 이 절은 다음인가요?
이 절은 다음.
그러면은?
이 절은 저는 정국이가 나중에 혼자 콘서트를 하면은
네, 이 절 다음에.
아, 알겠습니다. 그때 또, 자, 우리 그때 또 모이는 걸로.
이제 우리 둘이 나가야 될 차례예요. <laughs>
그때부터 Remedy 이렇게 한다는 거야?
레미리 하고.
다음 레미디는 그때.
그때. 어, 알겠습니다.
네.
그때, 그때 이 절부터 시작하면 되겠다.
아, 그때 이 절부터 시작하면 돼요. 그리고 호비 다시 앵콜하면 그때 삼 절.
아, 좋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, 정국 씨.
아, 아닙니다.
네, 덕분에 저도 좀
아, 저 진짜 정국 형 축하합니다, 진짜. 네.
너무, 너무 고생 많았어요.
기운을 되찾았어요.
우리 ARMY 여러분들 너무 행복해 보이시고, 아, 너무 좋네요. 네. 형이 최고다, 진짜.
다, 다 우리 멤버들 덕분이죠. 너무 감사합니다.
아,
진짜 ARMY를 이렇게 챙겨주는 콘서트는, 아, 제 팬들을 이렇게 챙겨주는 콘서트는 형이 아마 제일인 것 같아요.
네. 저희 이게 어제 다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한 게 이제 어제를 막바지로 거의 끝났잖아요.
그죠?
진짜 이걸 준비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, 맞아.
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우리 멤버들이 그걸 다 채워줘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또 고맙다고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
불러줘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마지막까지 멋진 공연으로.
아, 정말
잘
네.
감사합니다.
부탁드립니다.
아, 나중에 한잔해.
아, 한잔해, 모여.
아, 한잔해, 한잔해.
아, 네.
오케이, 오늘 진영 집에서 모이자.
자, 아, 왜, 왜, 왜.
나 내일도 하기 있긴 해.
그렇긴 해.
네, 조심히 가십시오.
오케이.
예.
아,
사랑합니다.
네, 조심히 가십시오.
사랑합니다. 즐겁게 노시다 가세요. 안녕. 안녕. 진영 화이팅!
감사합니다. 조심히 내려가세요.